五代目火影は今すぐにでも必要だ。
지라이야,それがお前に決まった。
わかったわい。
두꺼비 선인 지라이야, 그는 전설의 3닌자라는 이름으로 널리 알려져 있으며 나가토와 코난, 야히코, 4대 호카게 미나토, 그리고 7대 호카게 나루토 등 여러 실력 있는 닌자들을 키워낸 스승입니다. 이러한 그에게 나뭇잎 상층부에서 한번 호카게가 되지 않겠냐고 제안이 들어온 적이 있었는데 지라이야는 자긴 그런 그릇이 못 된다며 거부했고 그렇게 츠나데가 호카게가 되었죠. 만약 지라이야가 제안을 받아들여 호카게가 되었다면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저의 주관적인 상상을 근거로 몇 가지 이야기를 만들어봤습니다. 붉은색 호카게 모자와 왠지 모르게 어울리는 지라이야, 그가 호카게실에 앉아서 업무를 보는 모습은 어떨까요? 아마 일을 제대로 안 할 것입니다. 자유롭게 여행하며 글을 써온 지라이야에게 정적이고 신경 쓸 일이 많은 업무가 맞을지 의문입니다. 따라서 호카게실로부터 자주 도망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대부분의 일은 호카게 보좌관이 처리하고 다른 닌자들이 지라이야를 쫓는 풍경이 매우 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라이야는 도망과 잠복의 달인이죠. 그렇다면 지라이야는 도망친 다음 뭘 할까요? 10중 8구 예쁜 여자들에게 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호카게라는 직위를 어필하여 여성들의 환심을 사거나 지나치게 치근덕거리는 바람에 에로 호카게라는 별명이 붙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지라이야가 호카게가 된다면 정규 에피소드와는 달리 아카츠키의 두목을 찾아 비마을로 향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호카게가 마을을 두고 떠날 순 없으니까요. 굳이 누굴 보낸다면 믿을만한 실력자 카카시라던가 있겠죠. 꼭 누굴 보내지 않더라도 페인은 구미를 찾기 위해 나뭇잎 마을로 올 계획이 있었기에 마을에서 지라이야와 대면했을 것입니다. 나루토가 묘목산에서 수련할 동안 페인과 싸우며 시간을 번다거나 나루토와 지라이야가 함께 선인 모드를 발동하여 새로운 콤비 기술을 사용하는 연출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라이야가 호카게가 되어 이전보다는 그래도 위험 요소가 줄어들어 더 오래 살게 된다면 4차 닌자 대전에 참전했을 것입니다. 라이카게에 꿀리지 않는 듬직한 덩치로 전장을 지휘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여기에 생각이 바뀐 오로치마루도 합류하여 전설의 3닌자가 다시 뭉쳐 예토전생된 한조를 쓰러뜨리는 에피소드, 스승인 3대 호카게, 제자였던 미나토와 재회하는 에피소드 등 훈훈한 이야기가 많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쟁이 끝나고도 지라이야가 생존했다면 호카게 자리를 카카시에게 넘겨주고 츠나데에게 프로포즈하여 더 이상 떠돌이가 아닌 마을에 정착하는 제2의 행복한 삶을 시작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상상만으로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지어낼 만큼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던 캐릭터 지라이야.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호카게가 된 지라이야의 이야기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가무이!